이제 프로게이머 오랜만에 분석할 건데, 한국인은 웬만하면은 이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서 할 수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외국 애들 위주로 하는 거고, 좀 외국 애들 중에 초신성 <coughs> 초신성 없나요? 초신성? 야, 텐즈는 너무 흔하잖아. 텐즈는 옆집 순이 할매도 알아. 자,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C nine OXY 한 달 전에 진행된 매치 보면서 분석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놓쳤던 디테일들이나 이 프로게이머들이나 이 고티어 구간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게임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사실은 시청자분들 중에 훨씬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디테일 한번 잡아보면서 어떤 점을 우리가 배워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로에서 시작을 합니다.
One of
Code one.
어, 뭐 노래도 부르면서 자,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있는 거 바로 찍, 찍어 잡아주고.
Uh, from you have it.
그렇죠. 템포 자체가 느리게 가져가선 절대 안 된다. 방금 이런 구간에서도 저는 군더더기 없는 무빙을 되게 좋아하는 게, 여기서 잡자마자 바로 벽 뒤로 움직여서 벤트 각을 지우죠. 혹시나 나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이미 생각을 해놓고 하다가 힐을 받고 어느 정도 채워졌다 싶은 이 순간에, 한 대 맞아도 안 죽겠다 싶은 이 순간부터 바로 B main에 있는 친구랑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 준 거죠.
Uh, from you have it. Oh shit.
어, 확실히 요새 이런 무빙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면서 긁어버리는 무빙. 단순히 클래식 우클릭이라서 이게 가능한 게 아니라 지나가면서 긁어버리는 이런 무빙 자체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Damn, I can't believe they let this game through, bro. What? They
자, 네이드를 벤트에 깜과 동시에 이것도 들어가겠죠, 아마. 드론과 함께.
wait.
Oh my god, look at that
트랩 걸리는 거 하나
That trap's
fucking threat.
잡고 올라가면서
incredible. That flash is even more <laughs> incredible.
That flash is not. Reyna and Raze here.
No worry, I'm dead for you.
어... 야, 근데 얘네 쏘는 것만 봐도 근데 이 반동 잡는 게 님들 약간 그 느낌 느껴지지 않아요? 배틀그라운드 프로 선수들이 베릴 같은 거 쓰면은 드르륵 하면서 다 잡잖아. 근데 얘도 보면은 나는 솔직히 스팅어 쓰면서 안 좋았던 기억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는 지금 두 킬이 나왔는데 여기서도 보면 이 스프레이가 정확하게 들어가. 어, 스프레이를 존나 잘 잡아. 이것도 먼 거리인데도 정확하게 점사로 삼 점 사씩 쏘죠. 스팅어는 우클릭 쓰면 튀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라운드까지 승리. 자, 이제 삼 라운드인데요.
Time for a sec.
이번에도 팀원 스킬이 들어가자마자 같이 들어가 주는 거.
He has a judge and he still can't kill
와, 근데 아니 스팅어 하나로 그냥 야무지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팀원들 스킬 궤적을 봤을 때 초반에 앞당에다 네이드를 던져서 나온 거, 붙어있는 거 견제함과 동시에 뒤로 플래시 터지니까 뒤는 배제하고 앞을 먼저 보는 거죠.
He has a judge and he still can't kill me, bro.
그러니까 뒤에서 만약에 저 전광판 뒤에 사람이 찍히더라도 그때는 왼쪽이 없는 거니까 뒤를 그때 당시에 봐도 되는 거거든요.
Oh, nice.
자, 또다시 시작하자마자 트랩 깨는 용도, 그 다음에 앞당 오는 용도 네이드 써주고 <coughs> 연막이 앞에 깔렸다는 건 붙어있을 확률이 높아서 아마 heaven으로 날아가려다가 팀 때문에 elbow 보러 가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미 채공을 하는 시점에서 이 smoke를 보고 갑자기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레이즈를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갑자기 내려갔을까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여태까지랑은 다른 형식으로 케이지를 깠기 때문에 앞에 나왔다가 들어가는 moving, 그러니까 급하게 깔고 빠진 거지. 그러니까 사이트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heaven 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elbow 먹어주러 가는 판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elbow에 적팀이 있죠.
Yeah, elbow, bro.
그러니까 방금 전 라운드처럼 적팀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계속 바꿔줄 자세가 있어야 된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적팀이 어 이때는 왜 이런 식으로 smoke를 깠지라는 그 의문점을 깨달아야지만 tier가 좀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Just dog him
자, 걔 쓰고 들어갑니다.
Oh, this sheep's up in the box.
하나 잡고, 둘 잡고, 셋 잡.
Back pillar, back pillar, back pillar.
와, 야, 뭐, 뭔 일이 있었던 거냐 지금. 야, 여기서 늑대랑 동시에 체크하는 거 방금 map 봤죠? 눈 살짝 올라가면서 map 봤고요. map 본과 동시에 들어가서 밑에 있는 거 먼저 찍고 뒤로 한번 뺐다가 앞에 나왔을 거니까 이때부터는 왼쪽 찍고 다시 왼쪽 오른쪽.
Close up. Three heaven. Oh, this sheep's up in the box. Back pillar, back pillar, back pillar.
들어갈 때 어디를 봐야 되는지 위치 분산이 되게 잘 돼 있죠 지금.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봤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다. 그게 아니었으면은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불가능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읽은 거야 이거를.
It's in there. I missed my whole fucking.
와, nade로 오른쪽 각을 지우면서 있으면 shorty로 죽이려고 애초에 오른쪽으로 바로 moving 지워버리는 거. 움직임 자체를 여기서 적팀 벨트 사운드가 날 때 폭탄을 뽑아요. 로프 사운드가 날 때. 그래서 그 로프의 터짐과 드론이 묶으니까 이게 터지던 묶이던 둘 중 하나를 하면 왼쪽으로 빠지잖아. 그러니까 바로 shorty 꺼내서 죽여버리기.
It's in there. I missed my whole.
그리고 궁 쓰고 안에 있던 친구까지 보고 죽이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 플레이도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그냥 들어가는 것 같겠지만 보면은 디테일이 다 살아있잖아. 이미 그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라고.
Go, dude.
Trip default.
Bro, kill him.
와, 요것도 지금까지 이제 A 사이트를 뛰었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전광판 뒤에는 한 번도 포지션을 잡은 적이 없고 elbow만 봤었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는 peek을 준 다음에 heaven에서 오히려 보는 동안 사이퍼한테 심리전을 준 거죠. 그러니까 trap이 디폴트에 깔려있기 때문에 저 사이트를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보면 들어갈 때 잘 보세요. 여기서 멈췄다가
Trip default.
Trap default. 이제 디폴트에 trap 깔려 있다잖아. 그러니까 사이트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오른쪽 보기 전에 찍고 쏴야 되니까 찍으면서 또 앞으로 가주는데, 아 근데 저는 지금 이 친구 플레이를 보면서 딱 두 가지가 인상 깊네요.
Nade.
일단 첫 번째는 스프레이고 두 번째는 moving shot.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이렇게 확실하게 스프레이를 잡는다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자, heaven이랑 씨티 있는 거 알았는데요.
No, no, alone.
그래서 heaven 묶으러 가는데 peeking하지 말고 기다려라. 내가 잡아주겠다.
어, 좋습니다.
Ah.
Heaven에 이미 적팀이 왔을 때 나를 보지 않는다는 건 씨티 쪽으로 빠졌을 거니까 바로 heaven 밀고 가서 씨티 나오는 앵글 봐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자리 싸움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레이즈가 만약에 heaven을
Smoke this side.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지키고 있었다면 뭐 죽을 확률은 있었겠지만 훨씬 이기기 쉬웠겠죠.
Ah, shot.
자, 그래서 팔 대 사고요.
Yeah.
이제 수비부터인데요.
Smoke. Come here, there. One.
적팀 바이퍼가 연막을 깐 걸 통해서 이제 역각 잡아서 들어오는 적 하나 잡아주고요.
Just one, just one, just one, just one, two. One more raise here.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총을 쏜다는 건 들어오기 직전이라는 거니까 한번 grenade 터트리는 동안 장전.
Maybe fake. No, no, no. Oh, raise is here, raise is here. Just raise. I'm flashing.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그리고 다시 한번 holding. 우와.
One more, one more.
Research.
Oh, she's right in front of you.
와, breaking 야무지긴 하다.
Last one there.
아니, 생긴 거 보면 거의 열세 살?
But I'm here with you. Oh wow.
열두 살 뭐 이런 느낌이신 것 같은데 어, 야무진 친구긴 하네. 자, 다음 구 다시 오인데요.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mid에 소리가 많이 나니까 vent를 같이 보러 갑니다.
Mid of here. Sure. Oh yeah, I don't have orb this round.
Sprinting it, bro. They're up, bro.
오, 와, breaking 존나 칼 같다. 자, 두 명 잡고 지금 heaven에 하나 더 있겠지만 사이퍼 위치가 모르니까 일단 수로 한번 체크하러 가주면서 B main 먹으러 가는 모습.
Cypher's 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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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wers on it.
근데 요렇게 가면 아마 사이퍼 trap을 피해서 들어가야 될 텐데, 야, 요거 해내면 기적인데요.
Push up bench. Shoot up. Fuck. Flash.
여기 지금 연막을 깐다는 이유는 적팀이 이 땅을 먹어놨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마 그 연막이 시전되는 동안 그냥 바로 Q로 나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먹어놓은 것 같네요, 적팀이.
Nathan. Fire. Nated it.
자, 나가자마자 궁으로 못 잡고 <clears throat> 이번엔 heaven 보는 게 좀 위험하죠.
I don't know why I robbed so early, bro. They just shoot
석가래로 빠져서 다시 한번 거리 체크. 이거 지금 우리 팀 시야에 적팀이 있는지 map을
I'll drop it.
Five thirty or not?
보는 눈이 계속 나와요. cam을 보시면은 계속 map을 보거든요.
Raise it, I think. They should five. Back to
램프에 지금 레이나 들어왔다는 거죠 지금?
One Low fuel, low fuel, low.
그렇죠. 레이나 잡고, 자, 지금 elbow랑 메인 둘 다 있는데요. 이럴 때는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That's not up. Smoking five.
와, 이걸 연막 안에 들어오는 놈을 잡아버린 게,
Walls.
Three smoke, mid, three smoke.
그러니까 보통 이제 프로게이머든 뭐 아니면은 일반인이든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만히
Ah, spam? What happened? See.
I just fucked up.
Um, Oxy?
있는 시간 동안 map을 봐요.
Oh, God.
지금은 채팅창인 것 같은데 이 눈만 움직일 때가 있어요.
Oh, here comes though. Now or you wall up?
위로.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구십 도로 움직이면 채팅창이고요.
Fine. Gamers of Valorant are married.
사십오 도 위로 움직이면은 map인데 map을 보는 눈이 계속 움직이죠.
Sam and F N S. Can you guys believe that?
그러니까 이 시간 동안도 계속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을 얻어놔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으니까.
They're meant for each other.
아! 아, 아.
That's basically what happened, bro.
야, 근데 저렇게 똥샷이 나와도 저렇게 기분 좋게 넘길 수 있다니. 저게 잘하는 사람의 특권이죠. 아, 나 이번 한 번만 못했어. 약간 이런 마인드.
The inside.
이번에는 B를 가니까 좀 빠르게 땡긴 것 같아요. 박스 뒤에 있는 친구가 아니라 메인 쪽 봐주면서 아예 뒷각 먹어주는 모습.
Right here, right here. On the on my thing. Nice.
계속
One of the ult. Heaven.
Heaven now.
팀이 딴 정보를 보고 있는데, 와, 근데 여기도 보면은 님들 천천히 봐봐요.
Oh. Heaven.
쏘는 게 처음에 적을 보고 한번 움직인 다음에 다시 breaking을 거는 동안 적이 못 잡아. 그러니까 이 moving이 지금 아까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를 섞으면 프리미 moving이거든요.
My God, bro.
이런 moving들이 너무 중요해지는 시대가 왔다.
Awesome, bro.
그러니까 적의 적팀은 내가 딱 한번 보인 다음에 쏘니까 그걸 피하면서 난 앞으로 가서 적은 나를 못 잡게 하는데 나는 aim을 재정비해서
Spam that.
Heaven, heaven.
적을 잡을 수 있게 만드는. 자, 지금 under heaven 있고요.
One health, one health, one health.
Under heaven 근데 무시를 안 하고 들어가. 와!
Oh, nice. I don't know.
Find out.
둘 잡아버리면서 위치 모르니까 밀어야겠죠?
One L.
그쵸, 자리 먹어주고. Nice.
Res.
아, 씨발 진짜. 아, 누가 유튜브 프리미엄 좀 사줘봐. 어쨌든 네, 방금도 이제 moving 주면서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A 미스가 난 모습. 이거 설마 근데 게임 지나요? 어, 팀원들이 지금 사이트 들어올 때마다 못 버텨주고 있어서 계속 두세 명 잡는데도 라운드 지고 있는데.
Mental crash out, bro.
자, B 뜁니다. 와, 와, aim 정확하고 들어오는 거 바로 grenade로 각 지워주면서 딱 먹어주고 이러면 적팀 못 들어오죠. 절대 안 던진다. 끝까지 플레이가 엄청 공격적인데도 정확히 들어가야 될 상황에만 들어가고 그러지 않아야 될 상황에는, 지금 같은 상황에 들어가는 거 좋았죠. 요건 이제 던진 거라고 보기엔 애매한 게 이제 적팀이 heaven을 밀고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B main 쪽에 세 명인데 내가 나가서 먼저 죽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이기면은 한쪽을 먹어버리니까 일 대 삼이 되잖아. 이런 것도 판단을 빠르게 하면 할수록 좋은 거고.
He's out.
아, 근데 이게 죽냐? 야, 잠만, 이거 어디 맞은 거냐? 아니, 이게 죽어? <laughs> 표정 봐. 이 경악하는 표정. <laughs> 아, 야, 이 사람. 아니, 예능까지 된단 말이야. 게임을 이렇게 하는데? 자, 십일 대 십이. 총이 없기 때문에 바이퍼 장막 이용해서 그냥 앞당 먹어보려고 했는데 A rush 팀이 뛰는데요. 또다시 팀이 다 죽어버리죠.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 passive예요.
It's a rocket for reset.
이렇게 팀이 죽고 시작하는 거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나보다 잘하니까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
I rocket set.
이런 상황에서. 자, 사이퍼가 지금 램프 있는데 가는 척 하면서 램프 나오는 거 보는 거. 야, 마지막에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적팀 사이퍼가 지금 켰으니까 궁 쓰고 나가는 척 하면서 여길 보는 거야. 이미 이걸 생각했어. 왜냐? 몸을 뒤로 넣었잖아. 야, 이것까지 생각을 한다고? 아, 진짜 진심이냐? 이것까지 생각하는 거?
No, bro, no.
N T.
아, 진짜 병 느끼는 한 판이긴 했네요, 여러분들. 어, 전부 다 Radiant 큐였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씨나인 옥시님 경기 봤는데, 어, 진짜 에이디알 이백십육에 디디 사십삼이면은 엄청 준수한 거죠. tracker 지금 팀원들 다 사백, 오백대인데 혼자 팔백 먹어버리는. 어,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린 친구들 중에 프로게이머 하는 애들이 보통 게임을 엄청 잘하더라고요. 반응도 빠르고, 그, 그리고 요즘 늙은이들은 못하는 막 움직이면서 쏘는 이런 것들까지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좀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영상 뒤에 들어갈 내용인데, 이제 루인의 피드백 교실이 열립니다. 열리는 이유는 제가 피드백 하기 싫어하는데 세금 때문에 스트레스라서 단기간으로 바짝 벌고 끝내려고요. 그래서 이제 이 프로그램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일. 피드백 이 회, 각 개당 오만 원이죠. 개당 오만 원. 이거는 근데 전반이랑 후반으로 정해서 한 달씩 진행을 하는데요. 아마 초반 일 주차 때 한 번, 배운 후 사 주차 때 한 번, 이런 식으로 가서 최종 피드백까지 진행을 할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질의응답. 이제 본인이 게임 하다가 클립 같은 거 녹화를 해서 어, 나 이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루인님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면은 제가 바로 달려가가지고 알려드리는, 곧장 달려가서 아, 이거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된다, 저럴 때는 저렇게 하면 된다, 이런 얘기들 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개수 제한 없어요. 항상 볼 예정이고요. 삼 번은 이제 그룹으로 한 달에 한 번 다 같이 시간 되는 사람들만 모여서 진행할 건데, 이거는 지금 정확하게 프로그램이 정해진 건 없는데 아마 그 중에서 제일 좀 두각 보인다는 친구 한 명을 데리고 그 친구 거 관전을 같이 하면서 피드백하면서 본인은 이 상황에 어떻게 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이런 느낌. 사 번은 이제 주 일에서 이 회 정도 프로 분석 영상이 이 세션에 가입된 분들한테만 들어갑니다. 물론 이거 컨텐츠로도 계속 올릴 건데 좀 더 디테일을 담아가지고 진행하는 영상들이 주 일, 이 회 정도 들어갈 거다. 그래서 가격은 대충 한 달에 십오만 원 생각 중이고요. 정원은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 받을 거예요. 제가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씩 피드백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전부 이제 대충 설렁설렁 아 언제 해요 언제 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시스템을 정해가지고 피드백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스케줄표를 짜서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거 신청은 이십칠 일 일월 이십칠 일부터 이월 오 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방식은 계좌이체, 탈세 아닙니다. 저 세무서 써요. 계좌이체로 받을 예정입니다. 디스코드 초대되면 계좌번호 알려드리고 수강료 입금 등과 동시에 피드백 진행 시작합니다. 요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요거 한 달 일단 해보고 괜찮으면은 길게 잡았을 때는 세 달 정도 생각 중이에요. 세 달 안에 사람들이 다 티어 좀 올려드리고 실력 좀 올려드리고 약간 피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 내용만 봐도 멤버십으로 요 정도 금액에 올렸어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멤버십으로 올리니까 계속 미루고 미루게 돼가지고 아예 돈 받고 안 미루고 계속 하루에 좀 빠듯하게 살아보려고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메일 주시면 되고 본인 디스코드 아이디 친구 신청 걸린 상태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내일 아마 루인의 피티라는 계정으로 디스코드 친추가 갈 거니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